오늘의 아침 식사 스팸 간장 덮밥과 우유로 시작합니다. 내용물을 열어보니 안에 햇반이 있고요. 숟가락, 간장 소스, 그리고 마요네즈, 그리고 김, 그리고 스팸이 있습니다. 밥을 뚜껑 열고 그리고 스팸을 하나 뜯어서 넣습니다. 스팸이 크네요. 네, 여기 장점은 스팸입니다. 스팸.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삼 분 돌립니다. 잘 돌아가는 사이에 저는 우유를 하나 쭉 먹습니다. 그리고 스팸 간장덮밥 다 됐습니다. 나왔습니다. 열어보니 스팸과 밥이 잘 녹여 있고 거기에 간장 소스를 넣고, 네, 마요네즈 소스 그리고 김가루를 넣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비빕니다. 그리고 한 입을 먹습니다. 먹어봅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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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 맛이네. 아이고 간장 맛에 스팸 맛이 들어가네. 어이구 마요네즈도 맛있네. 마요네즈 맛과 스팸 맛, 아이고 복잡복잡합니다. 이렇게 먹습니다. 계속. 네, 무슨 맛일까요? 네, 스팸과 밥을 먹으면서 네, 밥도 싹싹 긁어 먹습니다. 그래서 다 먹습니다.
해야.